자, 탱베인 달려가요. 슬로우 걸면서 탱베인 달려가요. 탱베인 달려갑니다. 탱베인 달려가요. 탱베인 달립니다. 탱베인 하는 일, 상대방 슬로우 오지게 걸어서 도망 못 가게 해버립니다. 자, 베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방은 다리우스. 뭐야, 다리우스 맞나? 아, 라이즈는 미드겠지. 라이즈 미드, 다리우스 top. 템트리는 얼망의 가골 돌갑옷 갈 겁니다. 룬은 착취, 철거, 사전준비, 과잉성장, 그리고 승전보의 전설 민첩함. 룬은 공속, 공격력, 방어력입니다. 몰락한 와이검 안 갑니다. 전 탱베인이니까요. 어, 쉣. 네, 일로 가요. 와, 상남자 일세? 최대한 맞아주라. 착취 뜯기 싫냐고 이 자식아. 어허, 그런 거 안 맞아줍니다. 어허, 맛있구만요. 존마탱. 야, 다리우스 니 착취 쩔더라. 아하, 존마탱. 아하, 존마탱. 아하, 존마탱. 아하, 쩔어. 존나 맛있어. <laughs> 귀엽네. 뭐하니? 어? 잡았지? 나이스. 나이스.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점멸 있어? 점멸은 아까 썼겠지? 나이스. 이리와, 이리와. 아하! 맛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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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! 맛있? 어허!
아니! 아니! 아니, 킬각인데. 와. 야, 이제 신발 나왔는데? 좀 빠르다, 이속. Oh, shit. 잘가. 고. 그렇지. 아, 정글러 왔을 때 한번 앞구르기 하니까 바로 눈깔 뒤집고 달려오는 거 보세요. 단순해, 다리우스. 진정하라고. 이제 얼망 나왔어, 다리우스야. 너 도망갈 수 있겠니, 나한테? 이제 고통 한번 줘야겠다. 피똥 한번 싸게 만들어주지. 피똥 한번 싸보자. 어이, 어이. 피똥 한번 싸보자. 응, 안 돼? 피똥 한번 싸보자니까, 친구야. 피똥 한번 싸보자니까, 친구야. 아, 말도 안 돼. 아, 운 좋았다. 야, 운수 대통했다, 다리우스야. 나와, 임마. 어? 아, 자, 안 주면 돼, 피읍. <laughs> 오히려 가까이 들어가서 피읍 안 주면 됩니다.
난리랍니다.
한 칸만 먹고 가자. 욕심 부리지 말고. 욕심 부릴만한데 안 되겠다. 이제 마지막 포탑 방패인데 한 칸만 더. 됐어, 빠지자. 오! 구르기! 아, mana가 없어! 아, mana가 없어. mana만 있었으면 됐는데. 아, 야, 템 너무 살벌한데. 나 쟤랑 라인전 하기 싫은데. 아, 근데 쟤랑 싸워야 돼, 꼭? 꼭 싸워야 돼? 못 도망가지롱. 그렇지. 이게 얼망이라고, 얼망. 도망갈 수가 없는 얼망. 살짝 빼면 돼요. 어어어. 야, 이거 약간 조금 위험했어. 피 다 찼어요.
벽궁! 오케이. 얘들아, 나 좀 살려주면 안 될까? 나이스, 다 잡았다. 그렇지. 궁 있잖아. 궁 없어? 아, 궁이 없네. 우와! Jesus. 벽궁? 뭐야? 벽궁이 안 먹혔네? 나 탱베인 달려가요. 슬로우 걸면서 탱베인 달려가요. 탱베인 달려갑니다. 탱베인 달려가요. 탱베인 달립니다. 탱베인은 이 느낌이죠. 그러니까 탱! 말 그대로 탱을 하면서 CC를 오지게 걸어주면 됩니다. 자, 베인 간다 찍어주고. 안돼. 탱베인 아까 무서움 봤는데 그러니 벽궁! 깔끔. 베인 특 앞구르기 과감하기야. 베인 특 앞구르기 과감하기. <laughs> 개빡치죠? 응? 이래서 내가 초시계 산 거야. 그리고 여기서 궁 쓰고 은신. 그럼 딜 집중이 안 돼요. 또 은신. 이렇게. 그리고 슬로우. 이런 식으로 이제 깐족깐족하는 플레이로 하시면 됩니다.
라스리안 온디.
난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안 되네. 은신, Q 쓸 때마다 1.5초? 1초 정도 무적이라고요. Nice. Nice. 벽궁! 지렸죠? 벽궁 너무 좋았고. 아, 재밌겠다. 역시 이게 탑베인이지. 팀원들이, 아! 탑베인임? 그럼 나 서포 탱커 할걸. 이런 거를 딱 바로 불시에 잠재워버리는, 한방에 잠재워버리는 top 탱베인이었어요. 역시 얼막 나오니까 다리우스 막 찢어 발겨버렸다고 바로.
베인 <laughs> 딜 꼴찌지만 딜 잘 줬어요. 상대방 코르키만큼 줬습니다. 이게 같은 팀 딜을 보면 안돼. 다리우스 받은 피해량? <laughs> 야, 근데 다리우스랑 나랑 삐까 뜨는데? 받은 피해량 다리우스랑 나랑 삐까 떠요. 탱커의 본분에 충실합시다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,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